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아씨, 어제 술, 술, 어제 간만에 많이 먹었다. 간만에 술을 좀 많이 먹었습니다. 제가 요새 좀 살이 조금 빠진 것 같지 않아? 네, 요새 술을 좀 안 먹었거든. 살이 빠졌는데 어제 술을 마셨지 뭐야. 그래서 어제 술의 흔적이다. 이거 씨, 카발란 <laughs> 솔리스트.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이 카발란은 저는 비노바리크 되게 많이 추천드리거든요. 비노바리크 내가 작년에만 한 네 병 먹었던 걸로 기억해. 그래서 저는 위스키 입문을 좀 조니워커 블루라벨로 시작을 했는데, 근데 조니워커 블루라벨이 한 십오 년 전만 해도 맛있었거든. 근데 지금은 그렇게 가성비가 좋은 것 같지 않아. 그래서 지금은 같은 가격으로 먹을 거면 까발란 추천드리고, 비노바리크. 그리고 이엑스원 이건 난 개인적으로 좀 별로였거든. 별로였는데 airing 조금 되니까 맛있네. 그래가지고 일단은 어 카발란 뭐 위스키 입문하고 싶다 그러면 <clears throat> 카발란 비노바리크 추천드리고, 오늘 이야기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다시 다시 <laughs> 잠깐만, 발음이 잘 안 돼. 어제 술 좀 많이 먹어서 그래. 양, 양해 부탁드려. 아직 술이 안 깼다. 아직 술이 안 깨가지고 대승적인 마음으로 양해를 부탁드리고, 목도 걸걸하네. 어, 오늘 이야기는 그리고 다시 이제 뉴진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사실상 이제 뉴진스는 끝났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거든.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그리고 저는 어떻게 보면 그동안 이제 그 뉴진스 담당 일진으로서 활동을 해왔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뉴진스 버니즈한테도 이게 좌표 찍히고 공격당한 적도 있긴 있는데, <laughs> 근데 이제는 내가 보기엔 이제 버니즈 힘도 굉장히 많이 약해진 게 느껴져요. 진짜 막 약해지는 거. 그래서 지금 보더라도 뉴진스 이야기를 내가 계속 할 수 있는 건 그래도 뉴진스 이야기가 아직까지는 화제성을 몰고 가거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최근 내 영상 보게 되면 일 등, 이 등이 전부 다 뉴진스 이름이야, 그게. 그리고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이야기, 막 세 시간 동안 공들여서 영상 찍은 진격의 거인 실사 캐스팅 완전히 개같이 망했지, <laughs> 그치? 아, 뭐, 그래, 사람이 그렇다. 사람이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하잖아. 그러면 사람들이 싫어해. <laughs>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줘야지. 그래서 참 정말로 진격의 거인을 보게 되면 극 중에 가장 많이 관통하는 대사가 고노세카이야 잔고쿠다, 이 세상은 잔혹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거든. 그리고 인 것처럼 정말로 진짜 유튜브를 하는 나에게도 되게 잔인하네, <laughs> 진짜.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지금 뉴진스 이야기도 예전 같진 않다는 거야. 조회수가 예전처럼 나오진 않아. 예전엔 막 진짜 뉴진스 이야기 한참 나올 때 막 사만 오만 이렇게 나오고 그랬거든. 근데 지금은 이제 그렇진 않아. 뉴진스도 이제 점점 식어가고 있다는 그 반증이라는 거지. 그래서 저는 앞으로 뉴진스가 어떻게 될까라고 했을 때 지금 이제 본안 소송이 들어가 있잖아. 본안 소송 들어가 있는데 이건 이미 이기기는 힘들어. 사실상 이기기는 힘들고, 이게 끝날 때쯤이면 이제 대중들은 뉴진스를 잊지 않을까 하는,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정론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그 어제도 이게 보는데 뉴진스 관련 그 영상이 하나가 올라오긴 올라왔거든. 이슈 판도라에서 다니엘이 뉴진스 팬레터로 전쟁 선포를 했다 이러길래, 아니 얘들 아직도 정신 못 차리냐 <laughs> 싶어서 무슨 내용인지 내가 봤지 봤는데 다니엘이 결국에는 계속 싸우겠다고 선언을 했다 하더라고. 팬레터에 대한 감사 인사를 척하면서 편지의 마지막에는 불굴의 정신으로 내가 믿는 바를 위해 계속 싸우고 버니즈엔 엠에이치디에이치에이치는 절대 죽지 않는다 뭐 이렇게 얘기했다고 얘기하는데, 근데 요거는 약간 어 어폐가 있어. 그래서 나는 진짜 저렇게 말했나? 아니 아무리 애, 애가 아무리 애들가 제정신이 아니라도 특히 좀 다니엘이 좀 제정신이 아닌 것 같긴 하거든. 내가 보기엔 되게 공격적이잖아. 애들이 진짜 공격적이잖아. 그래서 음 저희는 전속 계약을 해지할 거고요. 위약감을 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되게 치명적인 <laughs> 쪽으로 이제 얘기한, 원래 그런 애들이긴 한데, 근데 저 정도 지금 상황에서도 저렇게 야부리를 털까? 정말 심각하자. 그래서 내가 찾아봤는데 이게 네 개의 글로 올라왔어. 한글과 영어가 다 섞인 글이거든. 그래서 내가 봤는데, 근데 저런 느낌은 아니야. 저런 느낌은 아니야. 저렇게 이제 하이브 fuck you 주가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이다 이게 아니라 중간에 한글로 적은 것도 있고 영어로 적은 게 있는데, 영어로 적은 것 중에 한 구절을 내가 해석을 해보니까 이거더라고. 그 I will continue fighting for what I believe in dream. 그만할게. <laughs> 그래서 이걸 해석해보니까 내가 믿는 것을 위해 계속 싸우고 대담하게 꿈꾸며 각 도전에 은혜와 결단력으로 맞서겠다. 요거 이 구절을 적어놨는데 요거를 약간 저렇게 곡해를 시킨 것 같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는 뉴진스가 점점 잊혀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지. 그리고 실제로 하이브는 지금 뉴진스가 없는데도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뉴진스 빠진 지 한 이 년 됐나 이제? 어, 이 한 이 년, 아, 일 년, 일 년 딱 넘었지. 근데도 일 분기 첫 매출 오천억을 돌파했고 영업이익도 오십 퍼센트가 증가했어, 하이브는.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하이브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연결 기준 전년 같은 전년 동기간보다 딱, 딱 뉴진스가 이제 딱 때려치울 때잖아. <laughs> 삼십구 퍼센트 증가했어. 그래서 오천육의 매출을 기록했고, 그리고 전통적으로 엔터 산업 비수기가 일 분기인데도 아티스트들의 월드 투어 단독 투어를 진행하면서 돈을 쓸어 모았더라고. 그래서 직접 참여형 매출은 삼천이백이십오억, 전체 매출의 육십사 퍼센트고, 이 중에서 월드 투어가 거의 월드 투어로 천오백억을 끌어모았다고 하네. 그리고 그 외에 뭐 엠디 및 licensing 콘텐츠, 뭐 여러 가지 간접 상품 있잖아. 아이피를 모티브로 한. 그래서 요걸로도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하는데, 나는 요새 르세라핌이 눈이 좀 많이 가거든. 그래서 르세라핌 같은 경우는 사실 보면 뭐라고 해야 되나? 나는 뭐 꾸라 좋아하니까 이제 보긴 보는데, 좀 예전에 제이와이피가 원더걸스로 뭔가 유행을 좀 선도했다면 제, 지금은 하이브가 그걸 좀 선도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 그래서 이번에 르세라핌 Come Over도 난 개인적으로 굉장히 되게 좀 뭔가 인상 깊었거든, 그 곡이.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작곡한 사람이 옛날에 정글, 정글을 뭐 어떤 곡으로 유명했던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 사람이 디렉팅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야, 확실히 잘 뽑는구나. 뭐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하이브는 지금 현재 이제 오늘은 주가, 오늘은 이제 그 장이 문을 닫았는데 어제 장을 봤을 때 오 퍼센트가 올랐어. 오 점 오삼 퍼센트 올라서 주가가 이제 좀 많이 회복을 했지. 이십육만 칠천 원까지 올라가서 이거 보면 주식이 되게 무-, 무서워. 그죠? 월봉으로 보면 하이브가 최고점이 사십이만 원까지 올라간 주식이 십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laughs> 이때는 왜 그랬냐면, 이때는 그 내 기억에는 방탄 원맨팀이었거든. 방탄 원맨팀. 하이브가 초창기에는 방탄 원맨팀이었잖아. 그래서 이제 애들이 이제 군대 간다 뭐다 뭐 이러고, 그리고 여러 가지 좀 문제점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터지면서 이 <laughs> 십만 원까지 내리꽂아졌다가, 그러다가 지금 이십육까지 올라오게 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지. 그래서 매출액도 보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일조 칠천에서 지금 올해는 이조 칠천이 나올 것 같은, 영업이익도 이제 당기손이익도 한 이제 이천억, 삼천억 나올 것 같네. 그래서 이게 동기 같은 과거 옛날에 그 삼 대 기획사 하면 제이와이피, 에스엠, 와이지였잖아. 뭐 와이지는 지금 나가려는데 현재 에스엠은 올해 이제 일조 클럽을 찍을 것 같거든. 일조 클럽을 찍을 것 같고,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는 어, 매출액이 이제 칠천억인데, 근데 당기손이익은 제이와이피가 multiple로 봤을 땐 또 제일 괜찮아. multiple로 봤을 땐 제이와이피가 현재 제일 괜찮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근데 항상 말하지만 이게 주식 같은 거 할 때 multiple에 너무 집착해도 안 되거든. 사실 multiple이 중요하긴 중요한데, 그래가지고 어, 미안, 자꾸 이게 기침이 나온다. 어제 술을 오지게 먹어서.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그 하이브 내에서의 뉴진스의 입지도 이제 점점 이제 희석돼 가고 있잖아. 이미 돼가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본안 소송 이거 말했지. 이거 일 심 결과가 올해 가을쯤에 나올 거란 말이야. 가을쯤 나면 애들 당연히 이제 항소하겠지, 그지? 지면 또 항소하고 또 상고해서 뭐 계속 올라갈 거 아니야, 이런 거는. 지금도 이런데 삼 년 지나봐. 그리고 사실상 이제 왔을 때 하이브 쪽에서는 뉴진스가 없어도 상관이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야, 그냥 다른 애들을 더 밀어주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갖고 내가 지피티에 물어봤거든. 그래서 야, 근데 발씨, 내가 봤을 때 이젠 뉴진스 잊혀지게 될 확률이 높지 않냐. 하이브는 이미 뉴진스 없어도 준내 잘 나가고 있고 뉴진스 이미지는 박살났고 이제 와서 돌아도 안 돌아오든 대중들은 별 관심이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지피티의 의견은 그런 것 같아. 이제 지금 상황은 대중 관심권에서 슬슬 멀어질 수밖에 없는 구도다. 어, 맞는 말이 많다라고 해서 현실적으로 정리를 했을 때 대중 관심도는 이미 식었다는 거야. 한참 전성기 나올 땐 광고 이십 개 넘게 찍고 무대 설 때마다 화제였는데 지금은 가처분 어쩌고 소송전만 나오고 음악이나 활동 이야기도 없고 이미지도 청순 고급 이런 케미였는데 지금은 이제 소송 걸고 셀프 계약 파기 선언한 아이돌 느낌이 돼 있고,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하이브는 이미 뉴진스 없어도 잘 나가고 있단 말이야. 방탄 멤버들 돌아오면 이제 뉴진스 존재감 더 줄어들게 되겠지? 그리고 돌아온다고 해도 이제 전마들 누구? 이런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커. 대중들은 리턴 서클이 굉장히 짧단 말이야.
지금 버니즈 힘 그렇게 약해진 것만 봐도 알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결국에는 돌아오든 말든 무관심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내가 보기에도 이제 그렇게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이런 거 보면 참 그 맨 처음에 뉴진스 얘기 나왔을 때 그랬잖아. 십 년 뒤에 근황 올림픽 이래갖고 그땐 저희가 어렵죠. 크 뭐 이런 거 나온다고 했는데, 근데 진짜로 이런 게 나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문제는 이제 그 위약금이 이제 어떻게 하냐는 거지. 위약금 어떻게 하고, 쟤네들은 뭐 개인 파산 다, 다 때린다고 해도 뭐 이제 그 돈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래도 뭐 뭐라고 해야 할까, 이게 어떻게 보면 그 <laughs> 대한민국 역사상 엔터 산업을 완전히 뒤집으려는, 어떻게 보면 혁명이, 혁명이 맞긴 맞아. 진짜 거의 뭐 공산주의 혁명급이었는데 이게 진짜. 근데 요거 이게 결국엔 이제 이렇게 했던 그런 뭔가 했다가 이게 쿠데타도 이런 쿠데타가 없는데 이렇게 하다가 반란을 일으키다가 이제 망한 판례로 남게 되지 않을까, 그냥 그 정도의 해프닝으로만 지나고 나서 대중들에게 기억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문득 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땐 현재로서는 그렇게 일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나마 이제 뉴진스가 막 홍콩 플렉스콘 가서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했, 했을 때만 해도 그래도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들어왔는데 이제는 아예 아무것도 안 들어오잖아. 가처분 딱 맞고 난 다음에 진짜 진짜 조용하고 아무것도 없잖아. 이 상태가 지나게 되면 아까 말한 대로 그 수순대로 가게 되지 않을까. 지나고 났을 땐 이젠 누구, 그리고 나도 이제 사페토끼다 애들이 나한테 오지도 않는다니까, 이제 진짜로 쳐들어오지도 않는다니까 진짜. 그래서 이런 거 보면서도 확실히 대중들의 리턴 서클은 굉장히 짧고 그리고 굉장히 쉽게 빨리 잊혀지는구나라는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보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이제 지금이야 이제 뉴진스 아직까지는 그래도 내가 영상을 찍어도 사람들이 아무도 안 봐주니까 그래도 그나마 뉴진스 이야기를 많이 봐주는 건데, 그러다가 이제 뉴진스 얘기하다가 이제 더 좋은 떡밥 나오게 되잖아. 그러면 이제 나도 이제 뉴진스 얘기를 자, 자연스럽게 멈추게 되겠지. 그래가지고 요런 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런 운명이다. 정말로 고노 세카이와 잔고쿠다. 그치? <laughs> 그래갖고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 있으면 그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